맞다.
빡세게 싸우고 왕 먹읍시다.
아파트에서 와드 박아야지. 미리 펴야겠네.
한 스쿼드는 포기하고 컨테이너.
세 마리는 땡기고 있어요. 미리 펴가지고.
모다구리 까자. 가지나, 모다구리 까자. 저 새끼 저거.
두 명 두 명 같이 뛰어가는데 인재가 잡아주면 다 잡을 수 있는데. 아, 우리 먼저 들어간 거 확인하고 뺐다.
한 명 내리는 애 있어.
한 명 일단 뺐고.
이 씨발 이놈의 집 구석엔 총이 없냐.
원래 안 되는 집구석은 그런겨. 저기 왼쪽에 저기 삼창고 쪽 여기 하나 내렸고, 일반적으로 아는 그 삼창고 말고.
강남에도 내렸다.
어디?
강남에도 내렸어.
아, 내렸다고? 오케이.
어. 한 마리가 끝까지 땡겼어.
여기 2층에 누구 있는데?
그니까.
네, 소리 존나 나는데?
계약해.
그 한 마리가 그 한 마리가 그 한 마리인가 봐.
같이 가자. 초밥집인가? 소리 나는데?
아니야, 꿀집 같은데?
꿀집? 오케이.
뒤져 이 씨발놈아.
나이스.
지랄하지 말고.
존나 잔인하다.
구상 좀 먹을게요.
난 붕대 감아야겠다.
빨리 강남아, 파밍의 질이 다르다며.
방금 탄창 간 사람.
저요, 저요.
아, 오케이.
삼창고 있던 애 컨테이너로 빠짐. 오토바이 타고.
여기 꿀집은 다 먹을 수 있겠는데, 우리가.
그럼 컨테이너에 두 스쿼드인가?
AR 나오면 말 좀.
여기 M16. 아니구나, 이거 토미건이구나. 약해가지고.
발소리 들리는데, 이쪽에?
몇 번?
3, 몇 번이야, 나? 3번.
오케이.
바로 갈게요.
옆집에서 나는 건지. 밖으로 나왔다.
우리 발소리일 것 같은데, 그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돌았어, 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기절, 기절.
왜 이렇게 거지냐. 바닥에 음료수 2개 있음.
야,
이 새끼 문답 파밍했네. 개변태 같은 새끼. 그쪽 꿀집은 상태가 어때요?
아, 파밍할 만함.
이
뭐 썩 불편하지도 않고 썩 좋지도 않고.
정도면 훌륭한 거죠.
강남 사람 많이 내릴 때는 진짜 파밍의 질이 다른데.
그건 어디든 다 비슷하지 않냐?
아니요, 여기는 한 3자기장까지 over farming해도 될 정도로 좋아요.
예.
말 그대로 꿀집이 많아서.
아, 여기 스크스.
그래도 내가 꿀집이다 라는 걸 보여주네. SR 데킥 수직 손잡이 하나씩 남아요.
데킥, 나줘.
SR 데킹이요, SR 데킹.
아, SR 데킥.
네.
AR 데킥인 줄 알았다. 야, 미안하다.
그래서 한 번 더 물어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총 바꿔야지. 스카다.
컨테이너 싸우고 있고,
하긴.
혹시나 이쪽 끼 못 먹으신 분은 여기.
내가 먹을게.
오케이.
차 있고, 노란 빈차.
버기 아니야?
에 UAZ.
아, UAZ.
혹시나 5탄이 부족하신 분 4번한테 와서 충전하고 가시길.
이번 판은 M4의 우진가?
보급 떨갔네. 이 방향, 아니, 120방향.
주황핑? 주황핑 정도? 저건 안 감.
왜 주황핑이 안 보이지?
치크 패드 피하면 말하고, 치크 패드.
네.
맞다, 우리 팀 스크스 쓰는 사람 없지?
배열 남는 사람 있으시?
스크스 쓰는 사람 없으니까 다 버려야 돼. 개머리판 하나 남아요.
바로 갈게요.
나도 개머리판이 있는데.
나 4배 하나 남는다.
4배도 바로 갈게요. 바로 왔어요. 아, 씹혔다. 아.
어? 씹혔다고?
네.
헐. 미르스틴.
어, PC방에 미친놈 많네.
다 들려요, 저거?
어.
저 씨발, 에임이 뒤진 새끼들까지 생각을 안 하지.
에미 뒤져서.
집에 어머니가 안 계셔서.
집에서 찾는 사람이 없으니까.
난 우리 와이프가 나를 열심히 찾던데.
필요하신 거 있어요?
5탄 총.
아,
7탄?
이 정도? 안 집어지네. <laughs>
아, AR 탄창이 안 나오네.
그니까요.
그 흔한 퀵 드로우도 안 나오네. 미쳤다리.
카나 M4 나오면 말 좀.
네.
오케이. 아, 병원을 한번 가볼까?
쇼핑은 열심히 하는데.
쓰레기 같은 겸인데를 간
그치?
거의 모험인데 그건. 말했잖아요, 제가 걸으라고. 저거는 사람이 갈 곳이 못 돼요. 아플 때 나가는 거예요.
와이씨, 미친 새끼들.
미친. 씨발 장애인 새끼인가, 씨.
M4 먹었다.
오케이.
세상 몇 집을 털었는데 카고가 안 나오네.
그냥 여기 자체 카고가 없는 것 같은데? 자기장 또 걸쳤다.
네.
컨테이너에서 넘어올 수도 있다.
컨테이너에서 넘어온다고?
어, 넘어왔을 수도 있어, 이미.
아, 넘어왔을 수도 있다고. 오케이.
어. 구상 부족한 사람.
어떤 거요?
구상.
구상.
나 구상 5, 5 이상.
나,
오발.
나 구상 10개.
아, SR 소음기인데, 아깝다.
그니까요. 저도 SR 소음기 있는데 지금 안 나와요, SR이.
아, 나 우지 풀 파츠. 왜?
개머리판 필요하신 분.
나 구상 많아.
M4 필요하신 분.
나.
구상 6개나.
파란핑. 탄도 떨궈놨어요.
파란 핑? 녹색 핑?
초록핑, 초록. 네. 와. 긴 여정의 마지막이 AR 데킥이라니. 개꿀.
아, 개부럽다. 와, 퀵드로우도 안 나오나? 너무 안 돼, 이거?
거기 저예요.
음,
아, 여기도 플레임.
차 끌고 와야 되겠다.
털 데가 없는데. 다 털었나?
그 라인 안 털었지 싶은데.
여기요?
응.
여기 털렸는데?
거기 다 털었어, 형이.
음.
세상.
어디로 갈 건데?
삼창고 쪽 한 명 뛴다.
괜찮고?
예.
확인. 괜찮고 안으로.
한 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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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창고. 세상 점사로 돼 있었는데 한 말 맞췄네. 어때, 각 벌려볼까요, 그냥?
걸리는 중. 제 친구 없을라나?
한 명 뛰던데.
어? 아, 헤드 두 대 맞췄는데 카구팔에.
걔 기절.
야, 수류탄, 수류탄.
뭐야, 폭 뭐야?
여기 앞에 저기 있다.
저기지?
담벼락에.
아, 확인, 확인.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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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킬.
어, 살릴 수 있겠다.
오케이.
살릴 수 있겠다. 오, 다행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럼 창고 들어간 새끼는 뭐지?
와, 나 뭔가 했네.
얘 잡았어.
창고 잡았어.
아, 오케이.
어. 아, 헤드 두 대 딱 맞추니까 바로 눈앞이 막 아른해지네.
SR 좀 있으면 손대지 말아줍시다.
아, 뚝배기 날라갔네.
M4, 아니, 뭐야, 스커스 있네, 스커스.
아, 페스크스네.
어, 여기 그거 있다. 카구.
Yes.
어, 걔 카구였어. 나 죽이네. 아,
자, 소음기, 자.
저 있어요.
소음기 있다고?
네.
먹을 거 없네, 얘도.
집회.
아이,
수류탄 이빠이 챙기고.
갑자기 이렇게 멀어진다고? 혹시 대탄창 있나요?
여기, 데킥, 데킥.
어, 여기 내가 먹었어. 미안해.
떠르떠.
4배 필요한 사람.
혹시 8배 없었어요? 제?
어, 없었어.
없었어.
아쉽네.
인재야, 치크 패드?
치크 패드 꼈어요.
아, 꼈어?
아, 스크스라도 쓸 걸 그랬네.
좋았다. 각 딱 벌렸는데 그 새끼가 담벼락에 딱 앉아있길래, 씨, 이 새끼 M16 존나 좋아되네.
필요한 게 없네.
카고 탄띠 필요?
예, 저 탄띠 유저라.
어디, 어디?
반대편이에요.
이 집 괜찮지 않나? 삼꿀집. 사람 벌써 있을라나?
있겠죠? 저기도 핫하니까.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뚫어볼까? 아, 뚫는 건 힘들지.
오토바이 같은.
근데 저 집 안 먹으면 팔각정인데. 아니, 아싸리 위쪽으로?
다리에서 검문
검문? 다리에서 검문?
없으면 하고, 있으면 죽지 뭐.
아,
아, 있다, 있다, 있다.
저기 뛴다, 뛴다, 뛴다.
다리 건너편 두 명, 검문 중. 어, 아니다. 어, 검문 중.
그냥 가야 되겠다.
까고다.
아, 여기 람보르기니인데.
저쪽 집에도 있어요. 아이들 막 뛰어다녀요.
아, 팔각정 확인. 아, 이러면 자리 안 좋은데?
325방향. 능선 올라가는 애.
아, 저기 있네. 저쪽에.
아, 족개핀데.
팔각정이, 어씨.
안 보여, 시야가.
야, 저쪽 팔각정에도 있다.
아, 예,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어.
아, 여기 자리 안 좋은데.
좋진 않아. 나중에 건널 때.
나쁘지 않은데, 여기.
왼쪽으로라도 빨리 건너갔어야 됐나?
건널 때가 문제야, 건널 때가.
지금 자기장 맞으면서 빨리 왼쪽으로 건널? 오우. 아!
보이는 각인가? 보이는 각이네?
보이는 각인데? 아,
와, 씨.
에미사 소음기네.
그렇다고 헤엄쳐서 건널 수도 없고.
아, 저기 있네.
뚝배기 몇 번을 날리는 거야?
아,
340방향도 있었는데. 340 뛴다.
어, 확인.
세 마리.
아, 왜, 나 자꾸 어디서 맞는 거야?
와, 씨.
나이스.
팔각정 헤드.
기절.
팔각정 하나 기절이요. 살리고 있고. 어, 뭐야. 아, 에미사가 어딘지 모르겠네.
에미사 아까 전에 내 그, 뭐냐, 이쪽 집.
핑 좀요, 핑.
여기지. 여기, 여기.
아, 오케이.
우리 47 남았어.
어.
바로 갈 준비해야 돼.
아, 이 차 터질 것 같은데?
바닥 꼬라박자. 그냥 강으로.
강으로?
자기장 안쪽 강으로. 좀 오른쪽으로 돌아서. 오른쪽으로 더 돌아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확 돌아서.
아니, 더. 빨리. 괜찮아, 이 정도면 산다. 피가 왜 되지?
피가 왜 달지?
야, 전방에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거 일단.
쏜다, 우리.
쏜다.
바로 다리 위. 30방향.
확인.
저 새끼 폭탄 던져요, 폭탄. 두 마리.
세 마리. 하나 기절.
나이스.
둘 기절. 다kill, 다kill.
Nice cut, nice cut.
아, 8배율 있다, 여기.
뚝배기 혹시 있나?
에미사 내가 칠게.
8배 먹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까 했지, 이번에?
나이스.
왜 뚝배기 멀쩡한 거 좀 있나?
제 거 다 까임.
내 거, 내 거 이래.
69 남았어.
안 까였을 건데.
자기장 나쁘지 않음.
아, 조끼도 다 깨졌네.
얘 삼뚝이었는데? 삼뚝 먹었나?
야,
이렇게. 개부자였네, 얘네. 존나 부잔데?
미쳤다.
조끼 멀쩡한 거 없나?
없어.
오케이.
가진이는 그거 SR 안 들었지?
네, 저 SR 없어요.
오케이.
얘네가 걔네인가? 집에 있던 애들? 죽인 애들이?
오케이.
그러겠지?
아, 여기 보급 떨어졌었구나.
그건 뭐 없겠지?
근데 왜 에미사가 없지?
에미사 내가 먹었어.
에미사 먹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왼쪽.
N20 방향.
네, 에이, 따개비 잘 봐주세요.
팔각정에 있지 않을라나?
아, 연막을 안 챙겼네. 하나밖에 없다, 연막.
저 연막 2개 있어요.
아,
오케이.
팔각정이 아니라 일평집이구나.
다리 쪽 조심. 다리 쪽 따개비 조심.
확인하는 중.
쟤네 싸울 때 붙을까?
어, 붙어야겠다, 이제.
언덕까지만 붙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쟤네 좀 먼 쪽이거든? 언덕 넘어서도.
어?
갈 필요가 없는데? 이러면은.
응? 그러네?
이 돌이 베스트네.
나 오른쪽 볼게.
아니, 아싸리 그냥 능선을 먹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얘는 멀어가지고.
하나 기절.
나이스.
2명 남은 거네, 그러면.
세 명 남은 거 아니야?
방향 좀요.
하나 기절.
한 명, 한 명 기절.
아,
N방향, N방향.
N방향?
어, 뭐야. 이거 나 좀 살려줘.
아, 확인, 확인, 확인.
N방향? N방향 3명이야, 쟤네. 3명 끝이야.
라스트.
어.
아, 왜 안 맞아?
쟤네만 따면 돼. Thank you, thank you. Nice.
하나 기절.
정확히 325.
나무 뒤에.
하나 또 계절.
Nice, nice. Last, last. 끝.
나이스.
어이, 끝났네?
깔끔하네. <clears throat>
아, 자야겠다, 이제.
나이스.
아, 잘 수 있다.
아, 치킨 먹었으니까 자자.
즐김했다.
갈 수 있어.
바이바이.
끝이구나.
수고하셨습니다.
빠이빠이.